아리코는 수상 경력에 빛나는 가정 및 공공 그리고 상업 공간용 플랫폼 리프트 생산 기업입니다. 이 승강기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screw and nut 구동 기술을 기반으로 하죠. 모터와 너트는 벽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리프트 작동 시 모터가 너트를 돌려 나사 주위를 회전시킵니다. 이로 인해 플랫폼이 위아래로 이동합니다. 나사에 약간의 기울기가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리프트가 떨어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브레이크가 작동합니다. 윤활유 자동 공급 시스템은 부드럽고 소음 없는 승차감과 최소한의 마모를 보장합니다. 최고 품질의 나사와 너트는 십 년 보증을 제공합니다. 모든 아리코 리프트는 세이프티 엣지, 자동 도어 락, 최적의 안전 너트 솔루션이 기본으로 포함됩니다. 전통적인 승강기와 비교하면 아리코 리프트는 추가 공간이 필요하지 않기에 공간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리트코 리프트는 설치가 더 쉽고 모든 환경에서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